안녕하세요. 수인아빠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2019년 완전히 달라진 부동산 세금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부동산 정책이 하도 많이 바뀌어갖고 많이 혼란스러운데요. 오늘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오른쪽 화면 하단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오늘 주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조정 대상 지역에서 구입하는 주택의 경우 거주기간 2년을 채워야지 이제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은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서울은 이제 투기과열지구와 투기지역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강남, 서초, 송파 이런 지역들은 이제 투기지역이고요. 그 외의 지역, 구로, 금천, 동작, 관악 이런 지역들은 이제 투기과열지구에 들어갑니다. 세종시는 이제 투기지역 안에 포함되고요. 투기과열지구 안에는 또 이제 과천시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은 여기 이 투기과열지구와 투기지역뿐만이 아니라 성남, 하남, 고양, 광명, 남양주, 동탄 이신도시, 부산의 해운대구, 연제구 이런 곳들도 이제 쭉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조정 대상 지역 서울뿐만이 아니라 경기도의 몇 개 도시, 또 이제 부산 이런 도시들은 조정 대상 지역 안에 들어갑니다. 이런 지역에서 이제 구입하는 주택의 경우는 거주 요건 2년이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그렇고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투기과열 지구가 있잖아요. 투기과열 지구는 서울은 전 지역이고요. 세종시 이렇게 이제 투기과열 지구인데요. 여기서 이제 3억 원 이상 주택을 거래할 때는, 매수할 때는 자금 조달 계획하고 입주 계획을 이제 제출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제 바뀌는 또 내용 중에 하나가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주택을 매각하면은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배제됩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발표된 정책 대부분이 이제 다주택자가 거의 이제 혜택이 다 없애버리고 오히려 이제 세율을 중과한다든지 세금을 중과한다든지 이런 그런 정책으로 이제 돌아섰거든요. 이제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것은 왜 있냐면은 부동산은 이제 물가 상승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일정 부분 상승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상승분에 대해서 이제 공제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자연스러운 제도인데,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혜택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건물이나 토지는 보통 이제 3년 이상 보유하면은 6에서 15년까지는 한 30%까지 이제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해주고요. 1세대 1주택 같은 경우에는 3년 이상 보유하면 24%부터 이제 공제를 해줘서 10년 이상 보유하면은 80%까지도 이제 공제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거의 이제 세금을 안 내도 되는 정도까지도 이렇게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요런 게 이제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적용을 배제시킨다, 그런 거죠. 오히려 이제 다주택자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매도할 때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모든 지역에서 이렇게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조정 대상 지역, 아까 말씀드린 서울을 포함한 세종시, 또 성남, 하남, 고양 등 경기도에 있는 도시, 또 부산 일부, 이렇게 이런 도시들에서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과세 표준에 따라서 그 세율을 보면은 2년 이상 보유하면은 6에서 42%까지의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물론 이제 단기 매매하는 경우 1년 미만 보유하고 이제 매매하는 경우는 50%, 2년 미만인 경우는 40%의 이제 세율을 적용받지만은 차익에 따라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5천만 원 아파트를 5천만 원 정도 이제 차익이 생겼다 그러면은 요 구간이죠. 5천만 원이 그러면은 24%의 그 세율을 적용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거죠. 조정 대상 지역에서 파는 경우는. 그래서 이제 2주택자의 경우에는 기본세율, 요 세율에다가 10%를 더 추가를 합니다. 더 내야 되는 거죠. 3주택자는 기본세율에서 또 20%를 더 플러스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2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최고 57.2%까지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거고요. 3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최고 68.2%까지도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엄청 많이 늘어나게 되는 이제 상황이 된 거고요.
주택임대사업자에 관한 이제 내용들도 많은데요. 이제 등록 시 취득세나 이제 재산세 이런 혜택을 좀 줬거든요. 이런 혜택이 이제 3년 더 연장되고요. 이제 재산세 감면에 있어서는 이제 다가구 주택도 재산세 감면되는 부분에서 이제 혜택을 보게 됩니다. 또 이제 새로운 내용이고요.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 이제 종부세에 관한 내용인데요. 세율이 좀 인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3주택 이상 아니면은 이제 조정지역에서 2주택 이상을 갖고 계신 분들은 0.6%에서 3.2%까지 이렇게 세 부담이 많이 늘어났고요. 세부담 상한도 이제 많이 올라가갖고 200%, 300%까지 이렇게 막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시장 공정가액 비율도 80%에서 이제 매년 5%씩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계속 매년마다 5%씩 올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부세는 계속 이제 부담이 계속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 임대소득세도 이제 많이 좀 변동된 게 많은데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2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해서는 과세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2019년부터는 이제 14% 세금을 매깁니다. 근데 이제 주택임대사업을 등록을 하면은 필요경비율을 60%까지 이제 해주고요. 기본공제를 이제 400만 원 정도는 해줍니다. 근데 이제 그 주택임대사업을 미등록할 경우에는 필요경비율도 50%까지밖에 안 해주고요. 기본공제도 200만 원까지밖에 안 해줍니다. 이제 주택임대사업을 등록하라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그렇고요. 이것도 이제 새롭게 이제 나온 내용인데요. 조정 대상 지역에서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전에 계약한 분양권을 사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이제 50% 적용을 배제하고요. 이제 일반 세율로 그냥 그대로 원칙대로 그냥 일반 세율을 적용해서 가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의 이제 그 2019년 달라진 그 세법 내용들이고요. 오늘 추가해서 이제 팁으로 하나 더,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피스텔에 관한 건데요. 오피스텔을 거주 목적으로 사용하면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이건 아닌 걸로 이제 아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그래서 이제 이게 주택에 안 들어가는 줄 알고선 매도를 했는데 양도소득세가 생각지 않게 많이 나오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런 낭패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 이제 거주 목적으로 사용하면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또 하나 이제 또 잘못 알고 계신 것 중에 전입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오피스텔에 전입신고 안 하면은 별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건 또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그 오피스텔에 사무실로 쓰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이제 두 개가 나옵니다. 왜냐면은 임대인은 이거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을 테고요. 임차인도 사무실로 쓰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냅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생기는 거죠. 사업자 등록을 내니까요. 근데 이제 사업자 등록, 임대인의 사업자 등록번호 등록 요거 하나만 있으면은 거주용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입신고를 안 한다 하더라도 이게 실제로 거주 목적으로 쓰고 있다는 거를 알 수밖에 없는 거죠. 국세청이나 이런 쪽에서. 그래서 이게 좀 무의미하다는 거죠. 전입신고 안 하는 게. 그러니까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주택수에 들어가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계속 영상 받아보실 분들은 오른쪽 위에 있는 노란색 수인아빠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